모든 악기가 다 같이 박자도 맞추지 않고 순서도 기다리지 않고 같이 소리를 내버리면 소음이 됩니다. 그러나 우리 지도부 여러분들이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해도 우리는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에 국민의힘을 재건하고 대한민국을 재건할 것이라는 약속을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드리는 바입니다. 장동혁 대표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. 그러려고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다 같이 외쳐주십시오. 우리 다 같이 이기자로 하겠습니다. 세 번 하십시다. 우리 다 같이 이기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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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